아, 뒤보고 태어났어. 아, 개불리한데요, 이거? 제발, 제발, 제발. 운이라도 좋아라. 나이스. 해볼만해요. 아, 헬멧 두 개야? 응, good. 헤드 안 터져서 다행이다. 아머 없는 거 좀 사고긴 사고거든요? 이거 뭐야? 왜 그러세요? 나랑 지금 장난을 하자는 건가? 어, 오 층 한 명 더 있을 텐데. 어? 아머다. 일 층 가. 이렇게 되면 일 층 무조건 가죠. 어우, 이상하게 쏘네. 키트를 먹어버렸네요, 이 사람. 하긴, 키트 먹을만 하긴 하지. 피가 따랐으니까. 권총이 필요한데? 권총 하나 들고 학원가로 갑시다. 권총 하나만 줘! 권총, 권총을 안 주네. 지금 못 들어가면 학원가 아예 못 들어. 오 층이나 갑시다. <laughs> 이거 그냥 오 층 가자. 어? 한 명 더. 잠시 타임. 바로 아래층. 또 아래층? 어우, 나이스! 깜짝이야. 자, 이제 진짜 오 층 가죠. 키트 하나 먹고. 어? 안 돼요. 거기 내 건데? 아이, 내 거예요, 그거. 내 걸 뺏어 먹네. 제가 갑니다. 난 분명히 경고했어요. 내 거라고.
다음은 당신 차례예요.
키트 있으세요? 하나? <laughs> 진짜 키트 엄청 없네. 이분은 더 털었나? 권총이라도 먹자. B상가 이제 나오죠? 서로 봤다. 스나 들고 대기. 응? 어? 아, 숨었다. 나이스. 이거 또 놓칠 뻔했네. 아, 칠십이 달았어. 까비. 설마 저 시체 먹겠어? 아! 올라올 것 같은데?
아유, 트리플 악셀 뭔데? 어, 안 넘어가네? 팔 층 한번 순회 하나? 아니, 칠 층? 여기, 여기 순회 중일 것 같은데? 뭐야? 아래로 갈까요? 잡을만해. 와우! 고키타나? 야, 이거 뭐, 빈민, 이거, 큰일 났다. 아니, 암호가 없거든요, 지금? 어떻게 버티라고, 이거? 키트도 없고, 암호도 없고. 저거라도 먹어! 저거라도 먹어! 아, 빨리 가! 빨리 가주세요. 택시! 아, 안 돼요. 보급 안 돼요. 아, 진짜. 내 민데? A동이면 어디야? A동이 뭐야? 오 번? 어! 아, 개오바예요. 이거 놓치면은, 아, 큰일 났다. 지에스알? 미쳤네, 그냥. 사 번으로 가야 되는데 시간도 없죠, 지금. 점프 점프해서 가야 돼. 봤죠? 내밀면은 뒤진단 마인드. 들어가겠죠? 어! 아니! 자리가 맨날 여기밖에 안 주냐? 여기 아니면은 막, 그, 옥상 막, 어? 샷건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 아무것도 없길 바래요. 뭐가 있네. 하필 헤드네. 샬카. 아니, 이게 <laughs> 왜 안 맞는 거냐고 도대체.
이렇게 쉽게 지지 않아.
어, 진짜 이상하네. 이거는 맞아야 되는 게 맞는데. 어? 삼 층 아니면 사 층이다, 이거. 가면 내가 죽겠는데? 어? 킴 먹는 사운드까지. 샷건 재활훈련 한 판 해봅시다, 이거. 샷건을 이렇게 못 쏴서야. 이 험난한 시범단지 세상에서 내가 살아남을 수가 있나?
마크 나오면 마크 먹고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샷건으로 가겠습니다. 사운드. 바로 윗도는 아래. 두 명. 야, 이거는 샷건 하나로 안 되는데? 팔 층부터. 팔 층에 한 명 있거든요. 저기 있다. 아, 되나? 제발. 음, 됐고.
왜 나만 때리는 거야?
당신밖에 없어서요. 아, 샷건 탄이 없다. 아무도 안 오나? Good. 어? 샷건이 이게 있다고? 야, 이거면 얘기가 달라지지? 내가 너무 유리해지는데? 자, 아머까지. 아머까지 깔끔하게 수급하고. 와! 한 명. 사운드 났고요. 올라온다. 내가 좀 개같이 못 쏘는 건 좀 있긴 하네. 확실히 재활이 필요한 부분이다. 이분도 샷건이었네요. 이제 아머는 어디 가서 구하냐? 이 초탄 한 네 발이 다 나, 다 빗나가는 것 같아, 그냥. 이러면은 샷건에 되게 치명적이거든요. 예전에 내가 했던 말을 내 스스로 되새김질을 할 필요가 있어. 사운드 하나. 방금 들렸는데? 무시하고 아머 찾으면 되나? 아, 아, 무시할 수가 없다, 이건. 어, 진짜 안 맞아 죽겠네. 어? 샷건 한 발 한 발에 그 사리를 담아서 쏘라고 제가 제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내가 지금 당장 그러지를 못하고 있네. 저 정말 열심히 쏠 테니까 아머 하나만 주십시오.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진짜. 아머 하나만 주십시오. 살 수라도 있게. 어, 어떻게 이렇게 샷건을 못 맞추냐. 옛날엔 잘 맞췄는데. 한, 어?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지금까지 또 대충 쏜 것도 아니야. 열심히 쏘긴 쐈어요, 저. 팔 층 가봅시다. 아니, 난 옥상으로 간다. 수류탄이 세 개밖에 없는 관계로 약간 큰일 난 점. 사운드. 나이스. 방금 키트를 먹었지만 억울하게도 방금 먹었던 게 화근이 됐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수류탄 몇 개야? 여섯 개. 수급 잘 됐고요.
야, 이거 존버해? 아니, 난 존버하지 않아. 일자로 갑니다. 참을 수가 없구만, 이거. 사운드 난 것 같은데. 몰라. 일자부터 가. 일자 지금 가면 내가 만약에 일자를 잡아낸다 해도 난 고립이야. 그렇지만 가. 몸이 이끌리는 걸 어떡합니까? 아! 진짜 인생 쓰다. 올라가. 있어, 사람. 어, 뭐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한 칠 층? 있지 않을까요? 어, 있다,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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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같은 상황 발생! 역전세계! 어? 야, 같이 가요. 스나 들고. 갑니다. 어? 어디로 가셨을까? 여기? 여기? 뭐야? 사운드. 바로 디귿자. 아니, 뭐, 어디세요? 바로 위. 어, 뭐야, 어떻게 쏜 거야? 아, 암호가 없어. 어, 야! 야, 왜 안 죽어? 어, 어, 야, 미친. <laughs> 아니, 이분도 암호가 없는데? <laughs> 아니, 게임 이상하게 흘러간다. 어? 이 단계 게임? 아, 키트도 없었구나. 야, 와, 무섭다. 깜짝깜짝 놀래네요. 이런 게 이제 공포게임이 아니면 뭐가 공포게임이란 말인가. 전 모르겠습니다. 샷건 두 개 재밌네. 녹화 종료.
Rolling every day. 난 매일 이 밤을 run away. Please don't make me lonely.